올해 상반기 출생아 수가 또 역대 최저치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통계청이 이십사 일 발표한 올해 이 분기 출생아 수는 총 오만 구천구백육십일 명으로 전년 대비 무려 구 점 삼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합계 출산율 기준으로는 영 점 칠오 명으로 전년 동기 영 점 팔이 명에 대비하여 영 점 영칠 명이나 감소한 것입니다. 참고로 오이시디 합계 출산율 평균은 약 일 점 육 명으로 이제 대한민국은 지방 소멸 수준을 넘어 대한민국 소멸을 걱정해야 하는 단계에 이르는 것입니다. 세계적 초저출생에 따른 인구위기는 당장 한국 경제사회의 변동에 가장 큰 변수가 되고 있습니다. 한 해가 다르게 폐원하는 어린이집과 유치원이 늘고 있고 학급당 학생 수는 자동으로 세계 최저 수준이 되고 있는 반면 사범대와 교대는 존폐의 위기에 몰리고 있습니다. 동네 슈퍼의 아이스크림과 약국의 감기약도 아이들이 주로 팔리지 않고 오십만 규모의 징병 제도는 징집 자원이 없어 모병제 전환이 불가피하게 되고 있습니다. 정년 연장이나 연금 개혁도 더 이상 늦출 수 없습니다. 초저출생의 직접적 원인은 혼인율 감소와 초혼 연령의 상승입니다. 여기에는 사교육비, 주거, 직업 안정 등 사회경제적 요인과 남녀의 가치관 차이 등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또 그 뿌리에는 경제적 불평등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위기를 총괄할 보건복지부 장관은 윤정부 출범 백 일이 지나도록 공석인 상태이고 여성가족부 장관은 여가부 해체만 공언할 뿐 이렇다 할 대책을 내놓지 못하고 있어서 안타깝습니다. 대한민국 소멸 위기에 여야가 따로 있지 않습니다. 보육, 교육부터 병역, 노동, 주거까지 사회 대전환 정책 마련에 민주당이 적극 나서도록 하겠습니다. 인구 위기와 투톱을 이루는 전 지구적 위기가 바로 기후 위기입니다. 지난 십칠 일 미 바이든 대통령이 서명한 인플레이션 감축법은 미 역사상 가장 강력한 기후 대응 관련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법안으로 투자되는 사천팔백오십억 달러 중 삼천팔백육십억 달러, 우리 돈 약 오백조 원이 <clears throat> 에너지와 기후위기 관련 산업에 투자될 예정입니다. 문제는 미국 현지에서 생산된 전기차에게만 보조금 혜택을 어, 준다고 해서 한국 생산 전기차 수출에 막대한 피해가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부는 더블유티오에 제소하겠다 수준의 원론적 발언만 하고 있어 어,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한미 간의 세탁기 더블유티오 분쟁 판결이 내려지는데 삼 년이 걸렸고 후쿠시마 수산물 수입 금지 관련한 한일 간의 분쟁은 사 년이 걸렸습니다. 삼, 사 년이면 국내 재생에너지 관련 산업은 완전히 껍데기만 남을 수도 있는 시간입니다. 정부는 더블유티오 제소를 통해 멀리 돌아갈 일이 아니라 전기차 차별 보조는 명백한 한미 에프티에이 위반 사안이므로 한미 에프티에이 분쟁 해결 절차를 통해 신속하게 대응할 것을 촉구합니다. 인구위기와 마찬가지로 기후위기는 다가올 미래가 아니라 이미 다가온 현재입니다. 며칠 전 인터넷 플랫폼 업계 최초로 네이버가 알이백에 가입을 선언해서 기후위기 대응에 동참했습니다. 이미 국내 유수의 대기업 스물한 개 기업이 알이백 선언을 해서 이제 알이백은 대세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알이백을 선언한 한국 기업의 걱정은 국내 재생에너지 기반이 너무나 취약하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재생에너지 비중은 칠 퍼센트로 오이시디 국가 꼴찌입니다. 이 재생에너지 비중을 빨리 늘리지 않으면 알이백 선언 기업은 재생에너지 기반이 넓은 해외로 빠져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재생에너지가 기업의 경쟁력이요 일자리의 원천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임에도 정부는 여전히 원전 확대에만 혈안이 되어 있고 감사원은 이미 법적 절차적 문제가 없다고 확인된 탈원전 정책을 재감사하겠다고 합니다. 정부는 세상의 변화를 읽지 못하고 있고 감사원은 윤 정부의 하청기관으로 전락하고 있어 더 안타깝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이준석 대표를 몰아내기 위해 윤핵관을 통해 경찰 수사를 회유할 시간에 또한 일 급 비밀인 대통령의 일정을 김건희 여사의 팬카페를 통해 공개할 그 시간에 급박하게 돌아가는 기후위기와 이와 관련된 경제 변화에 더 집중하시기를 간곡히 요청합니다. 민주당은 인구위기로 대한민국이 소멸의 길로 가고 기후위기로 인류가 멸종하는 한편 대한민국 산업 근간이 흔들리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김병욱 정책조정위원장.